자, 오늘은 디아버팔로와 트로잔 얼룩말을 동시에 얻어볼 겁니다. 제 유튜브에 들어가서 트로잔 얼룩말 얻는 법이랑 디아버팔로 얻는 법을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부탁드려요. 일단 아무 버팔로로 타줍니다. 일단 버팔로, 아무 버팔로나 타주고요. 일단 디아버팔로부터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아버팔로는 칠백 미터만 가면 되죠. 점프 안하고. 아주 쉽습니다. 중간중간에 박을 수도 있는데 그냥 편하게 하세요. 마음을 진정. 그러면 이제 디아버팔로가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기다리고 디아버팔로를 얻으세요. 이렇게 하시면 얻을 수 있죠. 자, 그 다음에는 트로잔 얼룩말입니다.
자, 질문 있는 사람?
자, 트로잔, 어? 선수. 아, 이건 아니에요. 자, 이번엔 트로잔 얼룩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버팔로를 잡고 저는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얘는 무제한으로 탈 수 있죠. 빠르게. 빠르게만 가고 부딪히면은 살 수 있습니다. 부딪혀도 어떻게 사냐 이런 말을 하시는데, 어? 사자가 안 나오네요. 사자씨, 다시 얼룩말, 사자, 기린, 버팔로, 잉고와 망한 것 같은데요? 어떡하죠? 진짜 어려워요. 어? 일단 신규가 나왔네요. 얻는 법을 알려드려야 되는데 일단 자본가 벌쳐 뭘 얻었고요. 하버드 미국인가봐요. 자, 이렇게 디아보팔로를 얻으실 수 있는데요. 트로잔 얼룩말이 조금 어렵네요. 답답하시는 분들은 십 초 건너뛰어주세요. 처음부터 벌쳐. 이러면 좋죠. 어이구, 충전이 없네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저 사자, 기린, 코끼리만 사면 되죠? 기린, 사자, 코끼리가 빨리 나와야 돼요. 자, 이렇게 하면 트로잔 얼룩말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아주 쉬워요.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대신 사자가 있어야 됩니다. 일곱 마리 이렇게 해서 트로잔 얼룩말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어? 일렉트로까지 나왔네요. 어? 라이언 셰프까지 나왔네요. 이거 오늘 대박인데요. 라이언 셰프까지 오늘 완전 대박인데 못 잡았네요. 그래도 대박! 자, 오늘은 얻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어? 익룡 점프수트 오늘 대박인데요? 라이언 셰프의 점박이? 아까 그거는 둘 다는 못 얻었지만 그래도 오늘 얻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사자는 아까 라이언 셰프가 나온 것은 사자로 삼십 마리인가 열 마리를 잡아먹으면 라이언 셰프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얼룩말, 얼룩말로 하시는 게 추천드립니다.